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미국에서 열리는 행사 가운데 진짜로 부러운 행사가 하나 있어요. 성경책 가져오기 학교의 날. 기가 막히잖아요. 성경책 가져오기 학교의 날. 학생들이 학교에 성경을 가져가자, 이 운동을 벌이는 겁니다. 이 운동이 처음 시작된 것은 2014년도이더라고요. 2014년도에는요, 8,000명의 학생들이 참석을 했어요. 그리고 작년에는요, 50만 명이 넘는 미국의 학생들이 이 행사에 참석했어요. 50만 명 넘는 학생들이 학교 가면서 성경책을 가지고 간 거예요. 그리고 예수 믿는 학부모들이 해시태그를 만들어서 SBS상에 계속 퍼뜨리는 거예요. 샵 해놓고 Bring the Bible, 성경을 가져가라, 성경을 가져오라. 그렇게 해서 활성화시킨 거예요. 50만 명이 넘는 학생들이 성경책을 가지고 학교에 갔다. 얼마나 멋지고 기가 막힌 일입니까? 대한민국 땅 학교에도 이런 운동이 좀 일어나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실 현 교육 정책에서는요, 학교에서 이것을 못하게끔 규정이 되어 있어요. 특별히 종자연이 만들어졌죠. 이 종자연을 만든 종교가 불교입니다. 불교. 불교 쪽이 중심이 돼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국가인권위원회로부터 권한을 위임받아가지고 학교들에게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이 국가인권위원회가 참 정신 나간 집단이잖아요. 이상한 짓을 참 많이 저지르잖아요. 그런데 기독교 탄압하는데도 굉장히 앞장을 선 거예요. 종자연이요, 미션 스쿨들조차도 일반 뭐 공립학교야 그렇다서도 미션 스쿨은 건학 이념이 기독교 신앙을 심어주는 데 있잖아요. 그러니 말씀을 가르쳐야죠. 예배를 드려야죠. 함께 기도해야죠. 근데 예배를 못 드리게 차단해 버리는 거예요. 기도도 중단을 시켜 버리는 거예요. 성경 공부하는 거 다 가로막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학교 측에서 공식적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요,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성경을 가지고 가는 것에 대해서는 터치할 수가 없어요. 학부모들이 앞장을 서서 이런 일을 벌이는 것은 터치할 수 없어요. 여러분, 학교에서 막강한 위세를 떨치면서 잘못된, 왜곡된, 편향된 그런 교육을 시키고 있는 전교조 교사들조차도요, 학부모들에게는 힘을 못 씁니다. 학부모들이 나서서 목소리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학부모들이 앞장서서 날 하나 정해서 성경 가져가기 학교의 날. 이래서 우리 대한민국 땅에도 학교들마다 한 날 정해서 그날은 예수 믿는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이, 중학교 아이들이, 고등학교 아이들이 성경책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게 벌어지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크리스찬 록밴드 스킬렛이 Frontman인 존 쿠퍼라는 분이 소셜 미디어에서 이 내용 소개한 것을 크리스찬 타임이라는 뉴스에서 보도를 했더라고요. 존 쿠퍼가 한 말입니다. 들어보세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총합계는 진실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좋은 소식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 확실한 기반 위에 세워진 삶을 실제로 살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진리는 절대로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올해 주제 성경은 시편 119편 105절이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한국교회가요, 다음 세대 살리는 일에 목숨을 걸어야 됩니다. 물질을 쏟아 부어야 되고요. 에너지를 쏟아 부어야 되고요. 인력을 <clears throat> 투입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들마다 학교들을 세워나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의 공교육에서는 신앙교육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교과 과정 개정하는 것 때문에도 기독교계가 막 들고 일어났잖아요. 심각한 문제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끔찍한 내용들이 많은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주입시키는 거 용납하기가 어렵잖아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교회들이 학교들을 세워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교육, 말씀교육을 철저하게 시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야 구원받죠. 예수님이 요한복음 3장 3절, 3장 5절에 사람이 거듭나야 천국 볼 수 있고 거듭나야 천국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거듭나게 하는 것이 무엇이죠? 말씀이잖아요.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된 것이리라. 근데 말씀이 들어가지 않으면 거듭나지 못하잖아요. 이게 아이들을 거듭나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 말씀이 들어가게 해야 돼요. 성경을 가까이 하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자, 말씀으로 거듭났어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이들이 성장해야죠. 성장하게 해주는 게 뭐예요? 말씀이죠. 성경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다 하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말씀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이게 말씀의 능력, 말씀의 위력이거든요. 이 말씀을 우리 아이들, 초등학교 아이들이, 중학교 아이들이, 고등학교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많이 접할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쓸 필요가 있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책 가져오기 학교의 날, 너무너무 멋진 날이다라고 생각이 돼서 방송을 나눴는데 우리 대한민국에도 한국에도 이런 운동들이 일어났으면 좋겠다 생각합니다. 기독교 연합단체들 있잖아요.
딱 각 교단마다 총회가 있잖아요. 또 총회 임원들이 있잖아요. 이 교계 지도자 되신 분들이 이런 운동들을 펼쳐나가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경을 사랑하는, 날마다 성경을 가까이 하는 다음 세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같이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합시다. 주님의 말씀 위에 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든든히 서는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